때이른 고온 현상에다 날씨까지 건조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죠. 일부 해안과 산지로는 초속 15m의 강한 바람까지 불고 있는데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시고요. 또 차량 화재 사고에 대비해서 차량용 소화기 비치와 차량 점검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화재 사고 처리 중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 양양선인데요. 서울 방향으로 미사나들목 진입로 2차로와 3차로 쪽에 걸쳐서 화재 사고 처리합니다. 본선으로 진입하실 분들은 1차로로 차로 변경 미리 해주셔야겠고요. 이 사고 영향으로 본선에서도 짧은 정체가 1km 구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량 점검이 중요한 이유는 주행 중 발생하는 잔고장을 막기 위해서겠죠. 중부고속도로 하남 방향으로 경기 광주 나들목 부근에서 2km 구간 정체인 가운데 지금 갓길 쪽에 차량 한 대가 고장으로 서 있네요. 전방 주시 잘해주셔야겠고요. 또 철저한 전방 주시가 필요한 구간이 있다면 바로 작업 구간이겠죠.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지금 서울요금소 부근이 막히고 있는 이유는 5차로 따라 이동 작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업 차량을 놓치지 않도록 전방 주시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처럼 더워지는 날씨에 특히 장거리 운행이 많은 화물차 운전자분들은 졸음운전에 더 주의해 주셔야겠죠. 고속도로 휴게소 주유소에서는 얼음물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신 휴게소죠. 경부선의 안성휴게소도 해당이 되는데요. 이 밖에 총 71개의 휴게소가 해당이 되니까 로드플러스 앱에서 확인한 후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경부선 서울 방향 정체는 양재부터 반포까지 6km 구간 이어집니다. 수도권 제1순환선 경기 서쪽은 교통량 자체가 많아서 어렵습니다. 경기 서쪽 일산에서 판교 방향은 서운에서 송내까지 6km 구간, 그리고 반대 판교에서 일산 쪽은 장수 부근에서 짧게 주춤하는데 장수나들목 1차로에 사고 났네요. 조심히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안전띠 착용 잘해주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